안녕하세요. 목소리 좋은 사람 냄새 나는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연극의 종류 두 번째 시간인데 다양한 연극의 종류를 비롯한 무대 공연의 형태의 다양한 무대 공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뮤지컬에 대해 말할 수 있다, 무용에 대해 말할 수 있다, 신체극에 대해 말할 수 있다, 퍼포먼스에 대해 말할 수 있다 입니다. 넘어가도록 하죠. 목차는 뮤지컬이란 뮤지컬의 발전과 3요소, 무용이란 무용의 종류, 신체극이란 신체극의 종류, 퍼포먼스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뮤지컬이란 노래와 춤이 어우러진 음악극의 한 형태를 뜻합니다. 오페라와 음악극이 섞여서 대중성이 부각된 극인 거죠. 그렇다면 오페라는 도대체 뭘까요? 뮤지컬과의 큰 차이점은 성악 중심이라는 겁니다. 성악 중심의 공연 형태. 18세기 유럽의 귀족 예술로 발전을 했으며 노래와 음악이 드라마보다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떤 스토리나 내용보다 노래와 음악이 더 중요하다. 오페라는 노래를 아리아라고 얘기하고 대사를 레치타티보라고 하는데 오페라라고 해서 대사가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있긴 있어요. 어쨌든 그렇다는 거. 다음은 음악극입니다. 음악극은 오페라는 음악과 극의 균형이 깨져 있다라는 반발에서 탄생한 장르입니다. 그래서 드라마 플러스 음악이 그 성악 혹은 노래보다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또 혹은 노래와 드라마는 균형을 이뤄야 한다는 거죠. 즉 이야기 중심의 공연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음악극마다 조금씩의 차이는 있지만 대부분의 음악극이 움직임 없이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뮤지컬은 어떻게 발전을 해왔을까요? 그리고 뮤지컬을 구성하는 세 가지 요소는 또 무엇일까요? 18세기 유럽의 귀족 예술이었던 오페라가 있었어요. 근데 19세기 말에 영국의 산업혁명 이후 서민적 오페라를 창조하게 됩니다. 산업혁명 이후에 귀족들 말고도 서민들이 이제 부를 축적하기 시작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서민들도 우리도 귀족 같은 어떤 귀족들만 누리던 문화나 예술을 즐길 수 있게 됐으니까 우리끼리의 어떤 문화 예술을 즐겨보자, 그들이 하는 것을 한번 따라해보자 하면서 서민적 오페라가 생기기 시작해요. 그것이 발전해서 뮤지컬까지 가게 됩니다. 그리고 뮤지컬의 세 가지 요소라고 한다면 첫 번째 연극적 요소, 두 번째 음악적 요소, 세 번째 무용적 요소가 있어요. 연극적 요소는 대사와 지시문을 뜻하고 음악적 요소는 노래와 음악, 무용적 요소는 춤을 뜻합니다. 어쨌든 이 세 가지가 포함된 총체 예술을 뮤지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영국식 뮤지컬, 프랑스식 뮤지컬, 미국식 뮤지컬이라고 더 파고 들어가면은 구분을 할 수 있는데, 특히 브로드웨이 쪽의 미국 뮤지컬은 유흥 및 재미, 쇼 중심으로 구성된 것들이 많습니다. 대중적이고 서민적인 작품, 그리고 그들의 공감대를 살 수 있는 혹은 대리만족을 시켜줄 수 있는 그런 작품들이 많아요. 반면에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문학작품 관련된 뮤지컬이 있고, 영국은 약간 미국과 프랑스의 중간 느낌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다음으로 볼 것은 무용입니다. 무용이란 자신의 감정이나 상태를 몸으로 표현하는 예술이라고 합니다. 움직임 자체를 무용이라고도 볼 수 있는 거예요. 모든 움직임을. 그래서 최초의 예술을 무용이라고 얘기도 합니다. 이제 무용의 종류를 한번 볼게요. 발레부터 보겠습니다. 16세기 프랑스의 귀족 무용으로 시작을 했고, 하늘을 날고자 하는 중력을 부정하는, 그리고 가벼움, 우아함, 세련됨을 추구하고 때문에 천상지향적이며 직선적인 춤이 많습니다. 그리고 근래에는 고전 발레와 현대 발레로 나뉩니다. 발레 자체가 규칙이 엄청 중요한, 그러니까 정형화된 무용 중에 하나여서 고전 발레는 그런 규칙이나 정형화된 약속을 꼭 지켜야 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현대 무용은 20세기 초 고전 발레의 반발에 의해서 탄생한 무용이고요. 중력을 수용하고 지상 위의 존재를 추구하고 개성, 개인의 사고, 개인의 감정 표현, 움직임의 무한성, 자유로움을 추구하는 춤입니다. 그러니까 형식적이던 고전 발레의 반발로 만들어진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개성을 그리고 자유로움을 추구하게 됐다. 이번에는 한국 무용입니다. 자랑스러운 한국의 전통 무용이고 궁중무용, 민속무용, 의식무용으로 나뉘는데, 궁중무용은 왕궁, 왕들이 봤던 무용, 민속무용, 민족무용은 서민들이 했던 무용, 의식무용은 제사 때 했던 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상, 땅에 기초를 하고 있고 접촉, 리듬, 역동성을 추구합니다. 발레랑 거의 정반대예요. 그리고 또 신기하게도 동양권의 전통 무용의 특징을 보자면은 땅에 기초로 한 게 많습니다. 어쨌든 정중동, 고요한 움직임과 농현, 어루기, 밀당이라고 해서 에너지를 깊게 주고받는 것에 특징이 있어요. 지상지향적이며 유연한 곡선미가 있는 춤이고, 오늘날에는 전통무용과 한국 창작무용으로 나뉘는데, 한국 창작무용 같은 경우에는 한국 전통무용의 곡선미와 현대무용의 테크닉적인 것이 섞인 춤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 외에 실용 댄스, 스트리트 댄스, 방송 댄스가 있고, 사교춤, 댄스 스포츠가 있고, 오락적 무용, 막춤이라던가 유행하는 춤, 종족무용, 부족의 전통춤, 이렇게까지 다양한 장르가 있습니다. 신체극은 대부분의 이야기를 몸으로, 몸 중심으로 하는 연극을 신체극이라고 합니다. 신체극의 종류에는 무용시, 무용극, 댄스컬, 마임 혹은 무언극이 있는데, 무용시는 춤을 통한 은유적 표현 혹은 감정 표현을 뜻하고, 무용극은 춤을 통한 스토리텔링, 댄스컬은 노래보다 춤에 치중되어 있는 뮤지컬, 마임은 대사 없이 얼굴과 표정, 몸짓으로만 표현하는 극을 뜻합니다. 마지막으로 퍼포먼스, 행위예술이란 다양한 행위의 양식을 포괄하는 용어로 인간이 하는 모든 활동을 보여주는 예술적 행위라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모든 게 다 퍼포먼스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하는 행위를 지켜봐주는 관객이 있다면 말이죠. 다음으로는 퍼포먼스의 종류를 한번 볼 건데요. 문화적 퍼포먼스, 의식, 축제, 스포츠, 구경거리 등. 미적 퍼포먼스, 무용, 연극, 음악, 미술, 건축 등 예술의 장르에 발현되는 것. 정치적 퍼포먼스, 정치적 집회나 시위 등도 퍼포먼스의 종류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수업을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뮤지컬의 정의는 연극적 요소, 음악적 요소, 뮤지컬 요소 이 세 가지가 포함된 총체 예술이다. 무용은 감정이나 상태를 몸으로 표현하는 예술이다. 신체극은 몸으로 하는 연극, 퍼포먼스는 인간이 하는 모든 활동을 보여주는 예술적 행위다. 자, 여기까지. 오늘은 다양한 공연 예술의 장르, 종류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연극이 가지고 있는 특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끝.